한동훈을 쉴드치기 힘들어 보이는 장성철 소장 한번 들어보시죠.
네, 최근에 있었던 그 내란과 관련된 재판이나 이런 쪽에는 또 협조하지 않고 또 뭐 추경호 원내대표 영장 청구나 이런 데에 대해서는 또 국민의힘과 같은 결의 메시지를 내니까 한 입에서 다양한 메시지가 나오면 국민들 입장에서 헷갈리고 도대체 그 본심이 뭐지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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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더 의구심이 커지는 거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저는 그렇게 중도의 소구력이 있는가?
예.
내란 관련한 본인의 재판에 나와서 증언을 하라는 거, 추경호 전 원내대표 관련된 얘기는 오로지 법률가적인 입장에서 판단을 한 것이지 그것이 뭐 진영 논리나 정당 논리에 따라서 판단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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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정치라는 게 법률가가 달, 음. 법률가랑 달리 말입니다. 어떤 메시지를 내는 데 있어서 메시지의 어떤 선명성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신비연, 예, 신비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어떤 법률적 해석이 국민들한테 들리지는 않지 않습니까?
일관성.
어떨 때 보면. 근데 예.
아니 근데 법률가의 양심을 갖고 그런 판단을 해야지 그냥 무작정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나를 내보내려고 하고 나를 배제시키니까 국민에게 안 좋은 얘기를 해야지, 그것도 맞지가 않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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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무조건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내란에 대한 어떤 일관된 입장이랄까.